안녕하세요. 천재소방입니다. 어, 오랜만에 어, 찾아, 찾아뵙습니다. 어, 팔월 달은 어, 개정사항이 좀 많이 없어가지고 소방기술사 공부하신 분들한테 조금 부담이 조금 덜한 개월입니다. 네, 그러나 이게 팔월 사일쯤에 어, 소화공간, 어, 소공간용 소화용구 형식 승인 기준이 제정이 됐습니다. 자, 제정이 됐고, 이 제정된 내용은 우리 무료 자료 다운로드 천재소방 다음 카페입니다. 그 천재소방에 가입하시면 이 자료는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자, 개정 이유를 한, 아, 제정 이유를 한번 볼게요. 자, 분전반, 배전반 등 화재 위험성이 높은 소규모 공간에 대한 화재 안전성 강화를 위하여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어, 우리가 자, 소공간용 소화용구 해가지고 쓰임새가 보면 우리 최근에 지하구 화재안전 기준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육일 날 이렇게 이제 어, 원래 그 연소 방지 설비인데 지하구로 화재안전 기준이 전, 일부 전면 개정이 됐죠. 그 내용이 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자, 지하구에는 제어반, 분전반이 있습니다. 그 제어반이란 뭐 설비 장치들의 조작을 위해서 제어용 계측기, 스위치 등 금속조 외함에 수납한 것을 말하고, 분전반이란 개폐기, 과전류 차단기, 배선용 기기 등의 배선을 위해서 수납한 것을 말한다. 그래서 나와 있고, 이게 수납한 것, 어, 이렇게 배전반, 부전반에 대해서는 소화기구 및 자동 소화 장치에서 여기 사망, 사망에 보시면 제어반 및 분전반마다 가스, 분말, 고체 에어로졸의 자동 소화 장치 또는 유효 설치 방호 체력 이내에 소공간용 소화용구를 설치하도록 규정이 되어 있죠. 그래서 지금 소공간용 소화용구는 여기 밖에 지금 쓸 데가 없습니다. 나머지 부분에는 이 소공간용이 쓸 수 있는 곳이 기준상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 알려두시고, 그 다음에 또 보시면 자, 창고시설. 아, 지금 뭐 개정된, 제정된 건 아니지만 창고시설 화재안전 기준이 이제 곧 제정이 됩니다. 얼마 전에 이천이십이 년이죠. 얼마 전에 제정안이 올라왔는데 요 안에 올라와 보시면 요 하나가 나옵니다. 자, 보시면 자, 창고시설에 어, 소화기구 및 자동 소화장치입니다. 창고시설 내 분전반 및, 아, 배전반 및 분전반마다 가스, 분말, 고체 에어로졸 자동 소화장치를 또는 소공간용 소화용구를 설치할 수 있다 해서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 지하구랑 창고시설의 어, 배전반이나 분전반, 제어반 등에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대로 돌아오시면, 자, 분전반, 배전반 등 쓸 수 있는 게 어, 소규모 공간에서 어, 분전반하고 배전반 쓸 수 있는 것이 어디였죠? 어, 지하구, 고 창고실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정 아니죠. 두 군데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부분에는 의무사항이 없죠. 여기는 의무사항이고 이 외의 부분에는 의무사항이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그거 하나 기억해 두시고, 아, 이 강화, 여기 쓰임새를 설명드렸고, 강화하기 위해서 소방시설법 별표 일, 간이 소화용구의 종류에 따른 소공간용 소화용구가 뭐 추가됐다. 뭐 요 내용은 봅니다. 자, 아, 우리 소방시설법이 이천이십 년 구월 십이일, 구월 십오일 날 좀, 좀, 어, 한 이 년 전이죠. 이 년 전에 간이 소화용구 종류를 추가했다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거 별표 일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자, 우리 소방시설에 이천이십 년 구월 십오일 날 소방시설에 간이 소화용구 이래가지고 소공간용 소화용구가 이렇게 어, 소방시설로 들어왔습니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간이 소화용구, 에어로졸식 소화용구, 투척용, 소공간용, 소공간용 소화용구, 그 외에 끝 이렇게 네 가지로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요 들어왔다는 얘기고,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어, 조금 살펴볼게요. 그래서 자, 우리 간이 소화용구에 대해서는 좀 그림처럼 요 실물은 이렇습니다. 에어로졸식 간이 소화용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여기 이제 스프레이처럼 우리 머리에 뿌린 스프레이 있죠? 스프레이처럼 이렇게 이렇게 나가는 거, 나가는 거 있죠? 그걸 얘기하는 거고, 투척용은 말 그대로 뭐 어린이집 뭐 이렇게 노인정에 있는 거 보면 이게 이제 어 플라스틱 병입니다. 병에 안에 약재가 들어가지고 이걸 던지면 이게 이제 바닥에 깨지면서 이렇게 터지는 걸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소공간용 소화용구, 이번에 어 이제 형식승인 기준 제정된 거. 어 소공간용 소화용구는 크게 패드형, 우리 그저 파스처럼 이렇게 패드형 이렇게 붙이는 게 나오고, 용기형 이렇게 용기 넣었다가 여기서 이제 뿜어져 나오는 걸 얘기하고, 줄형은 이렇게 줄이 있다가 한 곳에 열에서 터지면 이쪽으로 약재가 나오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자, 자세한 사진은 다음 넘겨볼게요. 자, 이렇습니다. 자, 패드형. 자, 여기 이제 어, 분전, 분전함에 차단기 있으면 위에 보면 이렇게 패드가 붙여 있습니다. 이렇게 화재가 나면 여기서 약재가 이렇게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용기형, 요 이제 차단기 분전반이네요. 여기 보시면 화재가 나면 여기서 약재가 이렇게 뽑아져 나온다.
자, 그다음에 세 번째 이제 주울형. 자, 주울형은 여기 아시다시피 요 흰 걸, 여기 주울형입니다. 이렇게 줄 요렇게 이렇게 감아놨죠. 감았다가 화재가 나면 여기 이제 터지면 약재가 요렇게 방사되는 거를 우리가 간이 소화용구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제 개정 이유를 살펴봤고 이제 실제로 설치 기준을 차, 음, 살펴보겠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써놨습니다. 자, 적용 범위, 자, 다 하는 게 아니고 분전반, 배전반 등 소공간, 체적이 영 점 삼육이죠. 자, 영 점 삼육 세제곱미터. 근데 간단하게 가로 세로 일 미터, 요, 요거 일 미터, 그다음에 높이 일 미터. 한 폭이 얼마 정도 되나요? 폭이, 요 폭이 영 점 삼육 하면 되죠. 일 미터, 일 미터, 영 점 삼육 미터. 한 삼십육 센티미터 정도. 일 미터, 일 미터, 삼십육 센티미터 정도의 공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면 쉽겠죠. 자, 그쪽에 화재를 자동으로 소화하는 간이 소화 용구다. 요게 넘어가면 어, 뭐 써야 됩니까? 요, 요것이 넘어가야 되면 자동, 자동 소화 장치를 쓰셔야 됩니다. 요 이하는, 어, 이제 요 이하는 자, 소공간용 소화 용구를 쓰시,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용어가 있고, 자, 시험에 놀 만한 게 뭐 이건 참, 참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일반 구조 작동이 확실하고 뭐 용이하며 내구성이 있어야 되고, 부착 또는 지지장치는 쉽게 떨어지지 않고 견고하게 해야 되고, 사용온도는 영 도씨에서 사십 도 이하, 그 다음에 어, 사용온도 범위는 오 도씨 간격으로 확대할 수 있다. 총 중량은 설계값의 기기장치의 설계값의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중량 이내에 한다. 부속장치를 추가하는 경우에는 기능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했어요. 요게 좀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소화시험, 최대 허용 누설 선정, 방사시험, 이게 좀 중요합니다. 자, 보시면 우선 어, 소화시험 하기 전에 이거부터 볼게요. 최대 허용 누설 면적, 별표 이에 정하는 방법에 따라 산출한 최대 허용 누설 면적은 소화시험 시 적용되는 소화 모형을 연소시키는 경우 십 분 이상 자연 소화되지 않, 십 분, 십 분 이상 자연 소화되지 않는 면적이 상황인데서, 자, 별표를 볼게요. 자, 별표는 요겁니다. 이제 분전반이 있죠. 아까 영 점 삼육, 영 점 삼육이면 여기가 이제 일, 일 미터 대충 여기가 일 미터, B가 영 점 삼육이죠. 삼육인데 요 개구부가, 자, 요 개구부가 나중에 여기 이제 어, 연소대를 이렇게 설치를 하고 연소대 설치하고 이게 이제 A급 각목을 이렇게 이렇게 어, 삼 열 사단 쌓습니다. 쌓고 여기 이제 헵탄으로 해서 연소열을 가합니다. 가해가지고 이렇게 연소가 이렇게 나는데 이게 이제 십 분, 십 분 이상 이제 화재가 지속될 정도의 개구부가 있어야 된다 말이에요. 이 개구부가 너무 없으면 어떻게 돼요? 너무 없으면 공기가 들어갈 수 없으니까 자연 소화되죠. 그렇기 때문에 이 개구부는 십 분 이상 할 수 있는 커야 된다. 이 개구부 어떤, 어떤 역할을 합니까? 이 개구부는 이렇게 전선관들이 나와가지고 이게 전선들이 이렇게 들어오죠. 여기도 이제 전선들이 이렇게 나가는 부분이 있을 거고, 이게 이제 각종 차단기들이 이렇게 붙겠죠. 어, 이렇게 부스바 이렇게 붙고 차단기들이 붙을 겁니다. 그럼 케이블이 이렇게 들어오는 곳, 또 나가는 곳, 그러니까 이런 역할에 이렇게 개구부 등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개구부가 너무 작으면 연소가 꺼버리죠. 근데 이 개구부가 커서 이 십 분 이상 지속될 수 있는 이 개구부가 되었을 때의 그 상황을 최대 그걸 얘기합니다. 그 상황을 뭡니까? 보시면 그 상황을 최대 허용 누설 면적 이렇게 합니다. 자, 이, 이, 이해하시겠죠? 자, 그 상황을 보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오 조 소화시험입니다. 별표 일에 따른 소화시험을 실시한 경우 다음 각 호에 적합해야 된다. 이제 별표 일 볼 건데 시험 기준은 A급, 목재죠, 목재. 목재 소화시험은 예비연소 종료 후 육십 초 이내에 소화되지 않고, 소화되고 잔염이 없어야 하며 재발화가 되지 않아야 된다. 해서 육백, 육백 초, 십 분이죠, 십 분. 십 분 이내에 소화되고 잔염이 없어야 되며 재발화되지 않아야 된다. B급은 구십 초 이내에 소화되고 재발화를 없애야 된다. 이 기준을 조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별표 일 시험 기준을 한번 볼게요. 자, 시험 기준은 이렇습니다. 자, 개구부는 별표 이에 의해서 산출된 최대 개구부 면적을 동일한 방법으로 각각 설치하여 소화시험을 실시한다. 자, 죄송합니다. 자, 실시한다. 그다음 두 번째, 소화용구를, 소화용구를, 어, 보시면 사용 하한도 이 도, 이십 도씨 플러스 이 도씨에서 소화시험을 실시한다. 소화시험실의 체적에 따른 소화시험 방법은 다음 표에 정하는 시험 방법으로 한다. 그래서 자, 여기 나옵니다. 자, 소화시험실 체적. 체적은 영 점 삼육이 최고고, 그 다음에 영 점 일이, 영 점 영사 요렇게 체적에 따라 가지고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적어져 나오겠죠. 아까 방어, 방어구역 체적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영 점 삼육짜리가 있고 영 점 일이짜리가 있고 영 점 영사짜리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게 방호 체적에 따라 가지고 이제 소화시험 할 수 있는 이제 목재, 각목 길이가 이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그다음에 여기 영 점 일이에 대한 체적은 이 점 오 센티미터, 이 점 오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영 점 삼육은 삼 센티미터, 삼 점 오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해서 각목의 크기가 정해놨습니다. 정해놨고 예비 연소, 아까 어 이제 어, 밑에 이제 각목을 하려면, 아, 요거 좀 설명드리게 그러면 별표 일에 가서 시험을 하려면, 자, 여기 이제 연소대가 이렇게 설치가 되고, 여기 이제 아까 각목, 각목이 이렇게 두 줄, 이렇게 한 줄, 이렇게 세 줄 해가지고 몇 단? 삼 열 사 단인데 방호구역 체적에 따라 가지고 이 각목의 두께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헵탄 여기 넣어 가지고 여기 불을 붙입니다. 붙여 가지고 여기 각목이 불을 타면 이게 이제 여기 패드형이나 소화용구형, 줄형이 터져 가지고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나와 가지고 불을 끄는 요 소화시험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 이제 헵탄, 헵탄은 이렇고 시간은 이백사십 초 이렇게 해서 팬 길이는 아까 그 보시면 아까 요 밑에 헵탄 넣은 데 있죠? 요 헵탄 넣은 데 있죠? 요 길이가 L입니다. 그 다음에 B급은 요 L, L 크기가 가로 세로 L입니다. 이렇게 요 L, L 크면 요 면적이 나오죠. 그래서 요 면적에다가 불을 붙여가지고 소화심을 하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소화시험에 대한 내용을 볼게요. 자, 목재는 일 점 삼의 기준을 정한 크기를 사용하고, 자, 목재는 삼 열 사 단 이렇게 되겠죠. 하나, 둘, 세 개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놨고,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놨고, 일, 이, 삼, 사 열 이렇게 구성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연소대는 탁자형으로 제작하고 목재 화형을 올려놓을 수 있는 구조하며 상부판의 바닥은 열려 있어야 된다. 왜냐하면 어, 점화용, 점화용 연소대에서 예비 연소를 하려면 어, 화염이 들어가야 되니까 그렇죠. 그리고 예비 연소팬은 이런 모양입니다. L 모양이고, 자, B급은 소화시험 모양, 아까 L, 엘원 있었죠? 정해졌죠? 그렇게 요런 모양의 아, 노르바 헵탄 넣어가지고 연소를 시킵니다. 그래가지고 꺼지면 소화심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A급은 육백 초 이내에 소화되고 잔염 없애야 되고 재발화되지 않아야 되고, B급은 육십, 구십 초 이내에 소화되고 재발화되지 않아야 된다. 자, 여기까지 한번 정리해 두시고, 어, 이게 뭐 시험에 나올 중요한 얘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아, 아시다시피 지하구나 여기 창고 시설에 이게 이제 자동 그 소공간용 소화 용구를 쓸 수 있으니까 이거 한번 정리하셔가지고 혹시 모를 시험에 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